비행기에서 아이들 필수품. 짜증 시끄럼 제로. 이 라이트업 전자팝 푸시 퀵 푸시 게임 퍼즐 기계는 정말 재미있어요. 어린이들이 즐기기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. 생생한 색상과 명확한 설정으로 사용하기도 편하고 소리 조절도 가능해서 실내에서 자유롭게 즐길 수 있어요. 또한 빠른 푸시 감압 전자 장난감으로 손가락을 움직이면서 미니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. 어린이들의 상상력과 손놀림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좋은 제품이죠. 게다가 이 제품은 좋은 재료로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뛰어나요. 어린이들의 생일 선물로나 가족끼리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추천해요. 오늘은 신제품 시나모롤 쿠로미스 게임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귀여운 산리오 포차코는 한국 어린이 퍼즐 포켓게임으로 애니메이션 장난감으로도 인기가 많답니다. 에크 캐릭터인 헬로키티의 친구들인 시나모롤, 헬로키티, 쿠로미가 함께하는 이 제품은 모델 형태의 인형으로 원격 제어 기능은 없어요. 리뷰를 보면 배송이 조금 오래 걸리는 편이지만 작동이 잘 되고 아이들이 좋아한다는 평이 많아요. 그림과 똑같이 귀엽다는 의견도 있고 아이들에게 부드럽고 재미있는 제품이라는 소감도 있어요. 아이들의 재미와 교육에 도움이 되는 이 제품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니 휴대용 클래식 레트로 핸드헬드 게임 콘솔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23개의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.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세대를 뛰어넘어 사랑받는 장난감이죠. 레트로한 느낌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딱이에요. 대형 스크린으로 화면이 선명하고 플라스틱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두뇌를 트레이닝할 수 있는 퍼즐 게임으로도 좋아요. 이 제품은 14세 이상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. 아이들과 가족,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에 딱이에요. 지금 이 멋진 레트로 게임 콘솔로 어릴 적 추억을 되새겨보세요.